빌립반 로키아, 안녕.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일곱 천사들에게 일곱 개의 대접을 주셔서 죄악이 가득한 세상을 심판하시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어요. 먼저 첫 번째 천사가 대접을 땅에 쏟자 하나님을 미워하고 우상에게 절했던 사람들에게 악하고 험한 종기가 나서 피부병이 생겨 아프고 고통스러워했대요. 이어서 두 번째, 세 번째 천사가 대접을 바다와 강물에 쏟자 물이 피처럼 변해서 아무도 마실 물을 구할 수 없었어요. 네 번째 천사가 대접을 해에게 쏟자 사람들은 타는 듯한 더위에 고통을 당했고, 다섯 번째 천사가 대접을 짐승의 왕좌에 쏟자 어두움이 온 세상을 덮었고 사람들은 고통 속에 혀를 깨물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하나님께 자신의 죄를 회개하지 않고 오히려 더욱 하나님을 욕했어요. 계속해서 죄를 짓다 보니까 사람들의 마음이 돌처럼 굳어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게 된 것이에요. 오늘날도 죄를 미워하시고 심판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언제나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나의 죄를 솔직하게 인정하여서 정결함을 얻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하면서 우리 모두 파이팅! 호!